호우티 공격 후 구조된 선원들은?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 오늘의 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월드와이드웹 발명가인 팀 버너스리 경은 개인 데이터의 소유권을 사용자가 되찾을 것을 주장합니다. 오픈소스 프로젝트 솔리드는 데이터 저장소를 개인이 제어하고 어느 조직이 어떤 목적과 기간 동안 접근할지 결정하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벨기에 플랑드르 지역에서는 아툼이라는 회사가 이 기술을 기반으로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 기술은 개인화된 데이터 관리와 보안 강화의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나이지리아가 외국인 근로자 고용에 대한 연간 과세를 일시 중단했습니다. 이 과세는 사업체들이 외국인 임원에게는 만 오천 달러, 다른 근로자에게는 만 달러를 납부하도록 요구했던 조치로 볼라 티누부 대통령이 일주일 전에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널리 비판을 받자 내무부는 이를 일시 중단하고 이해관계자들 간의 대화를 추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나이지리아 상공회의소 협회에 환영받았으며 나이지리아 경제에 미칠 영향을 고려한 정부의 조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소속 보잉 칠백칠십칠 항공기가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이륙 후 타이어 한 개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항공기는 도쿄행이었지만 로스앤젤레스로 긴급 회항하여 안전하게 착륙했습니다. 해당 사고로 부상자는 없었으며 타이어 잔해는 공항 직원 주차장에 떨어져 최소 한 대의 차량이 손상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인도 해군이 예멘 남부 해상에서 호우티 미사일 공격을 받은 화물선 선원 구조작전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바베이도스 국기를 단 트루 컨피던스 화물선은 공격으로 인해 필리핀인과 베트남인 선원 세 명이 사망하고 선원들은 선박을 버리고 탈출했습니다. 이는 지난 십일월 호우티가 상업 선박을 대상으로 공격을 시작한 이래 처음 있는 사망 사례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최근 일주일간 두 차례에 걸쳐 북쪽 지역 숲에서 오토바이를 탄 무장 남성들이 수백 명을 납치했습니다. 첫 사건은 보르노 주에서 보고되었으며 다음 날 카두나 주의 학교에서 아이들과 교사들이 납치되었습니다. 납치 사건은 경제적 절박함과 법 집행의 약함으로 인해 납치 몸값 비즈니스가 번성하고 있으며 당국은 효과적인 조치를 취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안지구 부린 마을에서 열 살 아마르 나자르가 이스라엘 군의 총격으로 사망했습니다. 아마르는 가족과 함께 차에 타고 있었으며 이스라엘 군은 테러 진압 작전 중 돌을 던지는 혐의자들에게 실제 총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마르 가족은 아들이 위협을 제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총격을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인도적 단체들은 이스라엘 군이 불필요한 치명적인 힘을 사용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랍연맹은 중동 및 아프리카 국가로 구성된 기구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원국 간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적 교류 증진을 목표로 하며 이견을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구성된 이사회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곱 개 아랍 국가로 창설된 아랍연맹은 현재 이집트의 아흐메드 아부 알가이트가 사무총장으로 있으며 에리트레아, 인도, 브라질, 베네수엘라가 관찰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시리아가 십일 년 만에 아랍연맹 회원으로 재가입하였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서식스 공작부인 메건 마클이 소셜미디어에서 나타나는 끝없는 독성을 비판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서 열린 에스엑스에스더블유 축제의 국제여성의 날 패널 행사에서 주요 연설자로서 그녀는 자신이 아치와 릴리벳을 임신 중일 때 괴롭힘과 학대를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메건은 건강을 위해 그러한 댓글로부터 거리를 두고 있으며 사람들이 언론과 디지털 영역에서 우리의 인간성을 잊어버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